자, 다시 대기실에 나타난 경림.
종민입니다.
자, 이번 대기실에서 만나볼 마지막 분들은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예.
이 뮤직뱅크 이십 주년과 함께 이십 주년을 맞이한 장수그룹입니다.
아, 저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바로 신화.
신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우리는 신화입니다.
신화의 witty guy 김동완입니다.
쿨 가이 민우입니다.
샤이 가이 앤디입니다.
어린 왕자 신혜성입니다.
이국적인 카리스마 에릭이에요.
에스에프 만화 이미지 천지입니다. 우리는 신화입니다.
신화입니다. 와, 이거 오랜만에 들으니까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정말 신화가 데뷔한 지 이십 주년이래요.
좋죠, 좋죠.
이십 주년이야.
네네네.
근데 너무 소름 끼치는 게 신화 데뷔 이십 주년, 코요태 이십 년,
예. 예. 이십 주년.
아, 어, 소름.
저 데뷔한 지 이십 년, 뮤직뱅크 이십 주년.
아우.
소름. 우리 아, 이 기세로 이십 주년 후에 또 만납시다.
황금에 만나겠습니다.
와, 환갑 때 만나겠습니다.
충분히 만날 수 있어요. 예, 맞습니다.
춤출 수 있겠어? 네.
그럼요, 당연하죠.
정말 이번에 이십 주년을 맞이해가지고 뭐 또, 또 신화가 특별한 스페셜한 무대를 또 준비했다고.
아, 출 수 있지. 네네. 네. 아니, 이게 똑바로 봐.
네, 많은 팬분들이 사랑해주신
네.
아, 예.
This Love 무대 먼저 준비했고요.
네.
네, 이어서 방송 최초로 공개하는 All Your Dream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와, 정말 지금 이게 신화가 준비한 유니크한 무대를 바로 만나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저희의 무대를 만나보시기 전에
네?
네.
먼저 샤이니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샤이니 좋아.
네. 자, 나와주세요. 빛나는 샤이니!
샤이니!